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아, 처음 사랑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서는 아, 교회들의, 교회들을 향한 주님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으로 이 메시지에는 아, 흥미로운 몇 가지 특징이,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어제 계시록은 묵시문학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상징적인 말씀들과 징조, 비유, 뭐 이러한 것으로 구성되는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장과 삼 장은 그와 좀 다릅니다. 아, 전혀 다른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오늘 일곱, 이 장, 삼 장에서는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일, 일곱 교회는 모두 역사적으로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들입니다. 상징이 아니라 실제 교회, 존재하는 교회들이죠. 그리고 또 일곱 교회에 대한 사건들 역시 그 교회들이 당하는 그러한, 아, 사건들, 역사적인 실제 사실들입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는 교회 시대에 있는 모든 교회의 형태를, 아, 예표하는 어떤 그런 그림자와 같은 교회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어, 교훈받게 됩니다. 바로 일곱 교회는 모든 교회들의 모델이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교회들의 장점들, 그것이 현대 교회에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고 그 단점 또한 우리가 교회 내에서 주의해야 되는 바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상적인 교회들을 칭찬하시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잘못된 모습을 버리라고 책망하시고 심판하는 말씀들입니다. 교회마다, 아, 이 일곱 개 교회마다 그래서 성경은 요한은 대표적인 교훈을 하나씩 하나씩 증거합니다. 주님은 그 교회의 상태에 따라서 또한 역시 다르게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나타나시죠. 어두움 가운데 있는 교회들에게는 빛으로 말씀하시고 병들어 있는 교회들에게는 의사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들마다 말씀하신 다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말씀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됨을 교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특징들이 있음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오늘부터 우리가 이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음, 오늘 본문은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도 칭찬과 책망이 있지요. 책망은, 칭찬은 여섯 개이고 책망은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서머나 교회는 책망이 없는 칭찬만 있는 교회예요. 아, 오늘 말씀을 다 볼 수, 시간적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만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지금의 터키 서부 항구 도시입니다. 아, 일 세기 당시에 소아시아 지방에서 아마도 가장 큰 그리고 가장 중심이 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아시아로 들어가는 그 길목에 위치한 아, 그런 도시로 육로와 해로의 아, 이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아, 중심 도시로서 상업이 매우 발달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었죠. 로마 각지에서 몰려드는 사람들은 아, 그래서 그들이 믿고 그들이 섬기는 아, 사람들이 아, 다양한 우상들이 그들과 함께하였고, 특히 이 지역에는 아테네, 아테네 여신이라는 이 큰 신전이 있어서 도시를 오고 가는 사람들이 섬기며 또한 당시 가장 어, 왕성했던 황제 숭배도 가장 뜨겁게 어, 어, 번창되어 있고 왕성한 그러한 곳이지요. 지극히 세속적이고 지극히 우상숭배의 열정적인 도시가 바로 이 에베소 도시입니다. 특히 에베소 이 이러한 곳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삼 년가량 복음을 전하면서 세운 것이 바로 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바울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함께 세운 교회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후에 디모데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사역을 했고요. 교회를 세웠고요. 그리고 또한 사도 요한도, 오늘의 저자 사도 요한도 그곳에 목회를 하며 또 교회를 든든하게 세운 아주 훌륭한 그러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전승에 의하면 아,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예수님의 어머니 모친 마리아를 모시고 다녔지요. 바로 이곳에서 마리아가 여생을 보내도록 돕고, 어, 그리고 이 교회는 주변 도시들을 바로 어머니와 같이 돕고 살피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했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에 의해서 에베소 교회가 개척된 지 한 사십 년가량 지난 이후에 교회에 대한 배경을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서 <clears throat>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분이다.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다 라고 등장합니다. 일곱이란 성경상에서 완전성을 말을 합니다. 주님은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들 그리고 교회를 완전하게 붙들고 계신 분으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주님은 이 에베소 교회에 일곱 가지의 말씀을 하시죠. 어, 그 중에 여섯 가지의 칭찬과 한 가지의 책망을 하십니다.
교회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서 바라기는 우리 생수교회도 완전하게 온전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생수교회도 에베소 교회가 들은 칭찬과 같이 그런 칭찬을 받고요. 또한 혹시 우리 안에 연, 우리 안에 있는 이 연약함이 있다면, 책망하시는 것이 있다면 또한 버릴 수 있는, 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단하게 이들이 칭찬받은 것과 책망받은 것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아, 네 행위를 내가 안다라고 말을 합니다. 교회가 행하는 사역과 성도들의 행위를 보니 음, 칭찬할 만하다라는 이런 말씀이지요. 아, 어떠한 행위였기에 그러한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성도의 행위를 말할 때 기본이 되는 것이 있지요. 무엇입니까? 믿음의 행위입니다. 아, 성도가 칭찬, 아, 뭐 착하게 했다고 해서 성도가 칭찬받는 것은 아니고요. 성도가 성실하다고 칭찬받는 건 아니죠. 그거는 그냥 인간이 아, 착하고 성실하구나, 참 성품이 좋구나라고 칭찬받는 것이지, 성도의 행위는 믿음으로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 말씀을 듣고 배운 대로 그대로 믿고 순종하였다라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믿음의 행위가, 믿음과 행위가 일치하는 그런 교회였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교회인가요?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이 그 교회에서 그대로 실현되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제하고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또한 전도하고 부흥하고 이러한 모든 교회의 연합이, 교회의 그 모습들이 바로 말씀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서 행해지는 대표적인 교회다라는 사실을 말씀할 수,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의 칭찬은 무엇입니까? 네 수고를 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생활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기울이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어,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는 포기해야 하는지요. 얼마나 결단하고 또 양보하고 노력하고 수고가 뒤따릅니까?
아, 남들은 아무런 의식도 하지 않고 그냥 마음대로 살아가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기 위해서 수많은 어려움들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수고 아닙니까? 아마 여러분도 그와 같으리라고 믿습니다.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말씀을 내가 지켜야 되니까, 아, 참자, 견디자, 그래 말씀대로 살아가 보자. 여러분 얼마나 많은 수고를 기울이며 우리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지요. 주님께로 가는 길, 복음으로 가는 그 길은 좁은 길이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다. 수고스러운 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마땅한 삶이기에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런 수고를 감내하는 성도들, 주님은 그들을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듯이 칭찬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인정해 주시며 수고하였노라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섬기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또한 부흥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주님은 아시고요, 칭찬하시고 갑절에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편하게 신앙생활 하기보다는 애쓰고 수고를 아끼지 않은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의 교회가, 우리의 교회가 세워지고 지금 이렇게 이십칠 주년이 된 것 아닙니까? 주님의 칭찬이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그들이 받은 칭찬은 무엇입니까? 인내하고 있음을 칭찬하고 있어요. 믿음을 위한 수고와 순종의 삶. <laughs> 역시 이것은 하루 이틀에 끝나는 일이 아니지요. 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 여기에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내가 요구됩니다. 오늘 말씀하는 이 에베소 교회는 무려 사십 년이 된 교회라고 했어요. 어, 사십 년이 된 이 에베소 교회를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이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수고하는 이 모든 것들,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섬기며 참으며 나가는 이 교회, 얼마나 칭찬받아 마땅한 교회입니까? 에베소 교회의 규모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은 그들이 얼마나 많이 헌금을 하느냐 이걸 말씀하지 않아요. 얼마나 많은 성도가 교회에 출석하느냐, 외형적인 것, 절대 주님은 그러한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적으로 싸우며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고난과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하는 이 교회를 칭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인내 분명한 열매가 있습니다. 이 인내의 열매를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네 번째로 그들에게 칭찬하신 것은 악을 용납하지 않는 것을 칭찬하고 있어요. 악한 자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와 성도들 넘어뜨리고 넘어뜨리고 시험하고 유혹하는 존재이지요. 진리에서 떠나게 하고요. 음, 상처받고 분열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악한 자의 어, 방법입니다. 교회에 와서 그 교회를 흔들어 대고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들을 흔들어 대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들이 왔다. 아, 악한 자들을 어, 자칭 사도라고 하는 자들이 들어왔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권위 있고 영적인 파워가 있는 사람들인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배우고 어, 진리를 깨달은 대로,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을 전도했던 바울의 그리고 요한의 이런 가르침에 대해서 그들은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아갑니다. 자칭 사도라고 하는 이런 자들이 교회에 들어왔을 때도 그것을 분별하고 파헤치고 그들이 그들을 내, 쫓아낼 수 있을 정도로 그들은 온전하게 아, 믿음을 지켰던 것입니다. 교회에 침투하는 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회적인 악이 교회에 침투하기도 합니다. 사회의 안일함과 향락과 물질 만능주의와 쾌락과 그리고 진리를 거부하는 이러한 문명들, 과학들, 이러한 것들이 교회에 침투하기도 하지요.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 그런 사회 논리와 악이 교회에 침투하게 됩니다. 이것을 대, 대처해서 싸울 능력이 없어집니다. 악한 자 사단은 신앙과 불신앙이라는 이 두 갈림길에서 성도들을 이 사회 속에서 흔들어 대지요. 죄와 진리의 분명한 선을 희석시킵니다. 타협하게 하고요. 그리고 교회에 침투하지요. 또 교회 내에 내부적인 악도 있습니다. 세상 이론과 풍조를 따라가는 신앙의 풍토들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비신앙적이고 비성경적이고 복음적이지 못한 문화를 만들고 그것을 따라가게 하는 교회 내적인 이러한 모순들도 있죠. 그거로 인해서 교회는 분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육 절에서 말하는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니골라는 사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교회를 섬기고 독실한 신앙인인 줄 알았지요. 그런데 그가 변질되어서 교회 내부에서 교회를 흔들어대는 악한 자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훼손하고 방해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거짓의 역사로 바꾸어 버리고 많은 사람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그래서 교회를 파괴하는, 파멸케 하는 이러한 니골라당의 교훈이 이 초대교회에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런 세상적인 향락과 혼합적인 의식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이런 사이비, 이런 거짓된 그리스도, 이러한 것들이 종교 문화를 만들고 교회를 파괴했던 것이지요. 에베소 교회는 바로 이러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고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진리와 복음에 바로 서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타협하지 않고 분명한 진리로 그들을 대적했던 것이죠. 악한 자 사단은 끊임없이 사회의 악과 타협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진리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더욱 깊은 영적인 기도와 기도 생활과 말씀을 묵상하고 결단하는 이러한 성도가 되어야 하지요. 이때 악을 용납하지 않는 이러한 우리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다섯 번째, 그들의 칭찬은 거짓 사도와 거짓 진리를 밝혀내는 영성을 주님은 칭찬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위대함은 아, 진리 위에 든든히 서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무려 삼 년 동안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웠어요. 그가 무엇보다 힘쓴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가르치고 진리 위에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것이었어요. 이를 위해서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에 여러분이 어, 우리가 잘 알, 많이 들어서 알고 있죠. 두란노 서원이라고 있죠. 아, 이건 온누리 것이 아니라 <laughs> 에베소 교회에 세웠던 바울이 세운 이 아, 말씀 연구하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의 신학교와 같은 것이죠. 말씀을 강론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 그리고 각종 우상과 황제 숭배, 거짓 사도, 이 진리를 훼손하는 자들로부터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서 바울이 열정적으로 세운 이 두란노 서원이 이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에 세워져서 그들은 거짓 사도들과 거짓 진리를 밝혀낼 수 있을 정도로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주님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배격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분별하여 무찌르고 교회를 세워가는 이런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항상 부족함을 느끼지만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진리와 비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마지막 세대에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설 수가 없고요. 우리는 흔들리게 되고 우리는 여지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하지 않습니까? 더욱 말씀을 사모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진리와 복음으로 무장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권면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신 주님의 말씀은 에베소 교회가 니골라당을 미워한 것이다 말씀합니다. 나도 이들을 미워한다. 나도 이들을 경멸한다. 주님은 말씀하지요. 앞에서 내부적으로, 내부적인 악으로 용납되지 않은 것을 말했습니다. 교회에서, 교회에서 말씀으로, 말씀에서 어그러진 이러한 행위들을 바로 잡는데 이 에베소 교회는 열심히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대충 타협하고 혼합하면서 세속주의에서 빠져나간 것이 아니지요. 진리의 말씀만을 붙잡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칭찬하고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었죠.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이러한 이단들과 거짓 진리에서 세움을 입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움이 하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너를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사실 에베소 교회는 두란노 서원을 세울 만큼 열정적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삼 차 전도의 여행을 여행 중에 세운 교회라고 했어요. 전도 여행을 마치고 바울이 음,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어, 결단을 하지요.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 이 고별 설교가 나옵니다. 음, 그런데 이 바울이 가는 이 예루살렘의 길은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 많은, 어, 계시, 사람들이 계시로 그곳에 가면 죽습니다. 이제 끝납니다. 라고 하면서 망, 말렸죠. 특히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많은 성도들은 죽음을 각오하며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이 바울을 배웅하면서 울면서 울면서 그의 뒤를 따릅니다. 사랑의 마음입니다. 애절한 마음입니다. 얼마나 바울을 향한 그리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풍성했는지 알 수 없는 교회였습니다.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으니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진리의 말씀으로 이 거짓된 자들을 분별하고 악한 자들과 싸우고 말씀을 지켜내고 비난하고 정, 정죄하면서 냉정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 안에 넘쳐나는 사랑은 점점점 차가워지고 긍휼의 마음을 잃어가고 냉정한 마음만 고수하며 냉철한 지식은 있지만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이러한 마음은 교회에서 사라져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리는 있지만 사랑이 없어져 버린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차가워지고 그리고 영혼이 피폐해지고 섬김과 나눔이 없는 메마른 심령의 형식화만 자리 잡게 됩니다. 진리가 없이 사랑을 말하는 교회는 잘못이지만 사랑이 없이 진리만 추구하는 교회도 사람 성도를 죽이는 교회가 됩니다. 첫사랑을 회복해라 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있는 일곱 촛대를 옮기겠다 하십니다. 처음 행위와 진리와 사랑의 교회가 되라고 말합니다. 이때 교회가 세움을 입고 세상에 빛을 비춰주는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데살로니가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라. 진정한 구원은 진리와 사랑이 함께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둘 중 하나만 가지고는 구원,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베드로는 진리에 순종하는 사람은 형제의 형제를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진리와 사랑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첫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랑의 감동과 눈물과 은혜의 삶을 회복하십시오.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칠 절에 말씀하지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은 주님의 진리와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사는 자에게 참 생명 누리게 하시고 영원한 소망 주심을 믿으시기 바래요. 주님은 사랑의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기쁨과 은혜, 평강 베푸시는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진리와 사랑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생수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욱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구원의 감격과 뜨거운 눈물과 사랑의 열정으로 살아가는 우리 생수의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